안녕하세요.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네, 서른한 살 계유생 닭띠.
네. 음.
네, 아유 이분들도 참 그냥 재밌게 멋스럽게 데이트 여행 같은 걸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
음.
자기만의. 근데 공부도 좀 많이 하시는 분은 하시지만 못 하시는 분들은 자격증을 따놨으면 좋겠다. 왜 자꾸 자격증 자격증을 하?
음. 요즘 필요하죠. 예, 젊은 분들은.
응. 그리고 또 이 닭띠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한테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건 너무 여기 이어폰이야 이거? 이거 그거를 너무 안 했으면 좋겠어.
음, 네.
왜냐면 이게 소리가 안 들리니까 나중에 점점 점점 커지면 나중에 나이 먹어서는 이게 이명이 안 좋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거를 조금 왜 이 닭띠 계유생 이분한테 얘기하는데 그게 뭐일까?
음. 그러게.
응.
근데 요즘은 누구나 다 끼고 다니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그, 그게 친구고 다 나의 친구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하다 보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근데 특히 이명이 이분 이 닭띠 이분들한테는 그게 많이 오나 봐.
예. 음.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분들 왔을 때 왜냐면 무슨 띠가 됐던 간에 다 끼잖아요, 띠는.
그쵸, 그쵸.
근데 특히 이분들한테는 이게 이명이 약한가 봐.
어, 딱 요 닭띠 중에 서른한 살 이분들한테.
응. 어, 그러니까 그거를 좀, 좀 조심하라고 좀, 이게 왜냐면 데이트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여행도 다니기는 하는데 그, 이, 이명이 안 좋은가 봐.
음. 나중에 보청 끼고 다닐 수 있으니까 <laughs> 미리미리 조심하세요.
응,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된다 그러면 자격증을 좀 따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무슨 자격증이든지 내가 원하는 자격증.
음, 네네.
어, 이분들은 만약에 젊은 친구들이라면 뭐 미용도 있고 네일 아트, 요즘엔 자격증 시대잖아요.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뭐든지 남자분들도 요즘에는 다 자격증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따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흔세 살 신유생 닭띠.
네.
마흔세 살 이분들은 또 그래도 지금 하반기엔 괜찮아.
음.
응, 나쁘진 않아.
네.
근데 결혼하려고도 하고 혼사도 보이고 직장을 다녀도 승진도 보이고 금전도 좀 이렇게 깔딱깔딱 하면서도 그래도 아직까지 <laughs> 괜찮아.
음.
어. 근데 이제 막말로 해서 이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재혼하시는 분들도 있나 봐. 음, 그런 분들도 조금.
음. 이혼은 아쉽지만 재혼은 뭐 반가운 일이죠.
응. 그러니까 반가운 좋은 일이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조금 그렇게 했으면 이분들한테는 괜찮다.
음. 음.
어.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나쁘게 막 이렇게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신경 썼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혼할 때도 저 힘들게 했지만 재혼할 때도 잘 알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두 번 실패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직장 같은 데 가서 다녀도 스트레스, 내 장사를 뭐를 해도 이런 저기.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다 띠마다 이렇게 다 우리 쪽 가물이 굉장히 다들 세.
음.
음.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쉬운 다섯 기후생 닭띠 힘들게 힘들게 왔지만 그래도 작년에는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네. 음.
근데 올해 하반기는 그래도 풀리는 형국이다.
네.
문이 열리는 형국이다.
아이고.
답답했던 마음이 좀 이렇게 대문 열리듯이 이렇게 열린다.
활짝.
어, 그래서 금전도 좀 순, 순환하게 돌아가고, 뭐 예를 들어서 대출 같은 것도 좀, 어?
네네네. 음.
내가 필요한 만큼, 그리고 뭐, 뭐 하려고 하는 것도 도전해보면 된다.
음. 음, 뭐가 좀 착착 맞는 그런 느낌 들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가을 하반기에 좋은 일이 있으니까 마음고생 했는 거 보상받을 수 있다.
예. 음. 아, 좋네요.
<laughs> 응, 응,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힘내십시오.
이분도, 이분도 좋네요. 예. 네.
어, 그리고 예순일곱 정유생 닭띠 이분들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일곱, 정유생. 네네네. 음.
나쁘지는 않는데 자기께 자기가 맨날 넘어가. 어, 그래서 누가 이렇게 잠깐만 쓰고 줄게, 뭘만 해고 줄게, 이게 그렇게 한다고 오지랖 떨지 마시고, 어, 내 주머니 딱 내가 챙겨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어, 근데 그리고 이제 물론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도 좀, 어, 신경 쓰셔야지.
음.
근데 이제, 어, 근데 머리가 요, 요번에 보시는 분들은 다 머리가 이렇게 띠끈, 찌끈찌끈 아파. 그러니까 신경들을 조금 많이 쓰시는가 봐. 요즘에는 경기도 힘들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가 안 된다고 난리.
음.
<laughs> 직장 다니면 스트레스 받아서 난리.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러시니까 조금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